한국 캠퍼스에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십시다. 북한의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십시다. 중국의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되는 비결은 어디 있습니까? 노사 화합의 비결은 어디 있습니까?
다시는 되돌아가지 못하는 선을 걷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우리, 우리가, 우리가 신랑으로 모셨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죽음의 존재를 살고 있습니다. 죄와 사망 권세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통일의 주권은 누가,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역사의 주권은 주권자는 누구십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죄값은 사망이고 죄 때문에 이
인생의 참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진리는 어디에 있습니까?